오늘 밤부터 중부를 중심으로 내리기 시작하는 눈비는 내일 오전까지 곳곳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찬바람이 불면서 날도 더 추워지겠는데요. 한낮에도 중부지방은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여서 옷차림 잘해주셔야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어서 화재 사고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아침부터 차츰 맑은 하늘을 보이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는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중서부와 전북 지역에는 1에서 3cm의 눈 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 특히 울릉도와 독도에는 5에서 10cm의 눈 또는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강원 영서북부는 약간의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전남 서부와 제주도에도 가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한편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5도 내외 분포를 보이며 춥겠고요. 특히 강원 산지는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겠습니다. 또 낮 기온도 중부를 중심으로는 영하권, 남부와 제주는 5도 내외를 보이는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체감은 더욱 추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경북 동해안은 오전부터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고요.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차차 건조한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으니 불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아침까지는 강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다행히 월요일 오후부터는 점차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화요일 오후에 일부 서쪽 지역부터 비나 눈 내리기 시작해서 점차 전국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밤 곳곳으로 내리는 눈이나 비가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을 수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고요. 날이 다시 부쩍 추워지고 있는 만큼 추위 대비도 잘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